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mx가 x축의 양의 방향을 이루는 각을 y는 4분의 1을 2등분한다. 다음 상수 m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그럼 이 부분을 확대를 하면 얘를 알파다라고 놓게 되면 탄젠트 알파가 4분의 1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은 2알파잖아요. 탄젠트 2 알파는 얼마니? 라고 하면 이 부분을 알파 플러스 알파로 보면은 1마 탄탄 분의 탄뿔탄이죠. 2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1 마이너스 16분의 1분의 2 곱하기 4분의 1. 그러면 16으로 나눠주게 되면 15분의 16 해주면 8, 15분의 8이 정답이 되겠네요.